계산은 좀 길 수는 있지만 뭐 개념적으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겠죠. 첫 번째 식에서 알 수 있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적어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A, 얘는 플러스 B, 마이너스 에이씨, 세 가지 알 수 있을 텐데 새로운 근과 계수의 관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적어봅시다. 우선 합은 알파 베타분의 일, 베타 감마분의 일, 감마 알파분의 일인데 얘가 삼인데 통분해서 적을게요. 알파 베타 감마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얘가 삼이에요 라는 힌트고, 두 개씩 곱하면 알파 베타 얘랑 얘랑 곱하면 한 개는 제곱 나오겠죠. 순서대로 알파부터 제곱 적을게요. 알파 제곱에 베타 감마의 일, 알파의 베타 제곱 감마의 일, 알파 베타 감마 제곱의 일, 두 개씩 곱하면 이가 돼요 라는 힌트죠. 얘는 좀 정리가 필요하겠네. 음, 이는 저 뒤에 적고, 얘를 통분을 해보면 알파 두 개, 베타 두 개, 감마 두 개 이렇게 하면 여기 베타 감마 올라가면 되죠. 결국은 얘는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의 감마 알파는 이가 돼요 라는 힌트가 될 테고, 세 개를 곱하면 얘는 두 개씩이니까 얘가 되고 마이너스 떼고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힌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에이비씨 다 대입하면 첫 번째 식부터 다시 한번 에이비씨로 만들어 봅시다. 자, 첫 번째 곱은 마이너스 씨였죠. 그래서 일 번에서는 마이너스 씨에 마이너스 에이는 삼이에요. 그러면 에이는 삼 씨가 되겠네요. 두 번째는 음, 얘는 씨제곱하면 되고, 맞죠? 씨제곱에 b는 이에요. b는 이 씨의 제곱. a도 c, 에이비가 다 c로 표현이 되는 상황. 세 번째, 어, 이건 바로 알려지네요. 씨제곱분의 일은 그렇다면 C의 제곱이 일이고, 다 제곱 물어봤으니까 부호는 필요 없겠습니다. C제곱 일 대입하면 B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C제곱이 일이니까 뿔마 일 해도 얘는 뿔마 삼 정도고요. 제곱하게 되면 A제곱은 구니까 부호는 상관없겠죠. 얘도 B의 제곱은 사가 되고, 그래서 A제곱, B의 제곱, C의 제곱을 다 하세요. 십사가 답이 되겠습니다.